소나 비밀 강의 찍어볼게요. 제가 한동안 컨텐츠 해가지고 util 서폿 두 글자 챔피언으로 마스터 찍기 했는데 소나 열 판 했거든요. 승률이 팔십 퍼센트입니다. 제가 이거 하면서 소나의 비밀을 찾았고 약점을 보완했다고 해야 되나? 승률을 높게 찍을 수 있는 방법을 찾았어요. 소나는 라인전 끝나면 value가 사기잖아요? 라인전이 약한 게 단점이죠. 라인전만 무난하게 버티면 돼요. 라인전을 세게 갈 수 있는 방법을 찾았습니다. 소나는 평캔이 됩니다. 사기급으로 평캔이 돼요. 영 점 일 초급? 근데 이게 어느 때만 평캔이 되냐면 패시브 이 스택 쌓였을 때면 평큐평이 됩니다. 소나는 게임 시작하면 이 스택이 쌓여있거든요. 일 레벨에 leash를 안 한다는 기준으로 라인전 시작하자마자 평큐평을 상대방 원딜한테 박아버리는 거예요. 카르마 아이큐보다 세요. 거짓말 치고. 그리고 신발을 신속신 신습니다. 라인전 할 때 평큐평을 넣으려면 상대방보다 이동속도가 빨라야 되거든요. 신속신을 신어버리면 헬리아 스택을 잘 쌓아요. Q 사거리가 길기 때문에 한타 할 때도 그렇고. 소나 챌린저 찍은 사람이 있거든요. 이 사람이 딱 워모그 나오고 접었습니다. 워모그 나오고 연패하고 병 느껴서 마지막 판에 브라움하고 접었거든요. 근데 지금 워모그 슈퍼 너프 먹어서 이제 워모그 못 씁니다. 그래서 다시 소나로 챌린저 찍을 수 있을 거예요. 타이밍이 너무 적절해요. 이분이 템트리가 보시면 일 코어 헬리아 가시고요. 선신발 갑니다. 신속신. 그 이유가 이속이 빨라서 평규평이 돼요. 그리고 상대방이 소나의 스택이 안 보여요. 캐릭터 밑에 몇 스택인지 보이잖아요. 근데 상대방 입장에서 그 스택이 안 보입니다. 참고하면서 상대방 때려주면 좋고요. 그리고 이제 소나 잘 모르시는 분들이 W를 라인전 할 때 mana가 엄청 부족한데 그냥 단일로 힐로 써버려요. 물론 mana가 남아 돌면 W를 막 써도 돼요. 연운을 가면 안 돼요. 연운을 가면 소나 할 자격이 없는 거야. 어차피 침착 갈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라인전만 버티면 돼. 보호막이 생기거든요. W 쓰면 보호막을 다 깎으면서 힐을 줘야지 라인전이 센 거예요. 만약에 힐로만 쓰잖아요. 그럼 삼십삼 플러스 삼십삼 해가지고 원딜 삼십삼 차고 나 삼십삼 차서 육십육밖에 안 차거든요. 근데 보호막 둘 다 까면서 하게 되면은 플러스 오십사가 돼요. 이십칠, 이십칠 보호막을 받는다는 거죠. 그러면 두 개 합치면 백이십이에요. 그 스킬 하나로 상대방 데미지 백이십을 막아버리는 거야. 일 렙 기준으로. 라인전에서 Q 세 개 찍고 W 선마예요. 이거 두 개 할 줄 알면 이제 소나로 라인전 버티고 한타 value 높아서 게임 이기기가 쉽다는 거야. 이동 속도도 찍어버리고 기민함도 찍어버립니다. 자, 이거 평캔 된다 한번 보세요. 이거 할 줄 알아야 돼. 첫 번째 라인전 할 때 게임 시작하면 이 스택 쌓인다고 했죠? 그 다음에 이 연습 모드 봇한테 평큐평을 할 건데 이게 말도 안 되게, 그러니까 뭐 레오나 평큐평이랑 노틸러스 평 W평이랑 그 느낌이 달라요. 봐봐요. 보여요? 속도? 영 점 일 초야. 내가 만약에 라인전 하고 있는데 소나가 앞으로 살짝 나와서 상대방 원딜한테 평큐평 한 다음에 빼면은 이게 데미지가 말이 안 돼. 지금 이백오십 다는 거 보여요? 거의? 이백사십 달거든요. 일 렙 기준으로. 이백사십을 일 레벨 맞고 시작해봐 라인전을. 이거 카르마 아이큐보다 더 세. 근데 이걸 라인전에서만 쓰는 게 좋아요. 룬은 이거 고정으로 갑니다. 그냥 여기서 취향은 적응 능력치 하나 더 찍냐 아니면 이동속도 찍냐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동속도 찍는 게 더 좋아 보이긴 해요.
밴은 파이크 아니면 블리츠 이런 거 하면 되거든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다이아 밑은 블리츠 밴하는 거 추천드리고 다이아 위부터는 파이크 밴하는 거 추천하긴 해요. 근데 우리 조합이 파이크보다 블리츠한테 더 약해 보이긴 함. 스펠은 수비적으로 드는 게 좋아요. 힐 탈진 이런 느낌으로. 힐 배리어가 제일 좋죠. 이번 시즌은 힐 배리어가 사기예요. 이 판은 일 코어 헬리아 가고 이 코어는 이걸로 올리는 상위템 가면 돼요. 금지된 우상. 이게 힐량도 올려주고 배리어량도 올려주거든요. 그럼 이 코어로 뭐 가겠어? 구원 가면 됩니다. 우리 원딜이 너무 잘 끌린다. 그러면 미카엘도 괜찮은데 카스 있으면 광역딜이라서 구원이 좋아요. 자, 이거 스택 쌓고 하면 안 돼요. 그냥 가서 평큐평. 소나는 와드 드는 게 좋아요. 렌즈 들면 안 돼요. 갱 피하는 느낌으로 갉아먹어야 돼. 퍼플팀일 때는 항상 여기 인베 봐주세요. 여기 만약에 미드가 여기 인베 본다.
음악이
그럼 원딜한테 가면 돼요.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쓰레쉬 일 레벨 그래.
왕이든 평민이든 누구나 공연을 사랑하는 법이죠.
점화 빠졌고 풀 빠졌고
퍼스트 블러드.
미포 노플. 얘네들은 킬 먹었기 때문에 무조건 집 가겠죠? 그래서 돌아갑니다. 쓰레쉬는 원거리 탱커라서 쓰레쉬를 때려주는 게 좋아요. 상대에 따라 다르거든요. 우리가 먼저 태어났기 때문에 라인을 먼저 치겠죠?
한 번만 연주하겠어요.
제 마법공학 점멸이네.
딱 한 번만요.
자, 봐봐요. 얘 일 레벨 그랩. 그랩 조심해야 되고. 방금 평규평을 쓰레쉬 한 대 때리고 미포 때렸거든요? 거리 안 줘서?
인생은 아름다운 한 편의 드라마.
진짜 레전드다. 이거는 선 이 렙 찍을 수 있는지 한번 봅시다. 좀 애매하면은 빼면 돼요.
느낌을 살려서
애매해요.
듣는 걸 두려워 마세요.
그래 피해주고. 이 판은 라인전 망했거든요? 최대한 받아줘야 돼요. 평큐평도 못쓰게 생겼어 지금. 보여주고 싶은데. 짤짤이. 그 W는 어, 어느 때 쓰라 그랬죠? 딜교환할 때. 마나 막 쓰지 말고. 이거 다이브 당할 수도 있어요. 지금 반 갈렸죠? 이거 다이브 각이에요. 최대한 풀피 유지시켜줘야 돼. 딜교환 안하고. 이 웨이브에 다이브 안 치는 거 레전드긴 해요. 이때 우리 블루 왔을 수도 있으니까 한번 확인해줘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리 블루 안 털렸죠? 이러면 되게 나쁘지 않은데?
숨만이 완벽한 연주.
방금 평규평 한 거죠? 원래 이거보다 더 라인전이 약한 건데 평규평으로 라인전 살리는 거예요. 지금 쌍ward 여기 와드 지워서 와드 지워서 갱압박 주는 거죠.
관종이 기뻐하는
옆에 녹턴 있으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맞고. 방금도 평큐평 하려고 한 거죠. 최대한 노력해보는 거야. 빼는 게 좋고.
얘 노플?
모든 걸
카오스는 죽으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패시브로 딜하기 때문에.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봐봐요. 지금 상대방 입장에서 졸라 만만하죠, 소나가? 어씨, 이거 안 맞았으면 평큐평 하려고 그랬는데 플래시 평큐평. 프리징 하는 척 하면서 이로 이동속도 빨라진 걸로 피해버리고 <clears throat> 앞에 가서 비벼. 너 피 많잖아.
삶을
그래서 신속신 가주시고, 그리고 세나처럼 삼 렙에 Q 찍는 게 좋아요. 네, 풀 있다. 풀 돌았다. 라인전 위에서 지금 녹턴이 쓰레쉬 피 깎아놨잖아요. 이때 내가 받은 거거든? 그래도 보답해줘야 돼요. 따라가줘야 돼.
완벽하게 비틀린 나는
적이 학살 중입니다.
방금도 평큐평 한 거죠?
처치했습니다.
이 선율이 우리 고향을
육 분 십 초쯤에 이게 나오거든요. 교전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빨리 나오고, 방금 교전 많이 해서 빨리 나온 거예요. 호도 항상 챙겨주고 힐 쓰면서 갑시다. 스펠 힐 쓰면 이동속도 빨라지거든요.
한 목소리
방금도 평큐평. 방금 평큐평 데미지 들어간 거예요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초반 소나 약한 거를 평큐평으로 메꿔주는 거예요.
박
라인 좋죠? 이거 먹고 귀환 탑시다. 일 코어는 무조건 헬리아. util 서폿이면은 거울부터 가는 게 좋고, 상대방이 탱커죠? 탱커면은 상대방이 날 원콤 시키고 싶단 말이야?
우리는 리듬 안에서 한
그러면 점화석부터 올려요. 체력을 올려주는 거야. 이거는 공허충 먹혔기 때문에 용 아니면 bottom gank을 해야겠죠? 녹턴이. 카오스가 공허충 먹고 윗정글 먹을 타이밍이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얘네가 여기 와드 박을 가능성 높죠. 녹턴이 자연스럽게 저거 먹고 내려와서 잡는 느낌으로. 견제만.
제가 당신의 자리를 찾아드리죠.
사거리 긴 거 이용해서 견제. 뭐야, 녹턴 위로 올라갔네. 지금은 카오스 궁 떨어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mana를 막 써줘요. 이럴 때 W 그냥 쓰는 거예요.
누구나 공연을 사랑하는 법이죠.
Q 견제. 지금 이 신속신 때문에 Q 견제가 너무 쉽죠? 이것도 평큐평. 그리고 한 마리 U 콜해주고요. U 찍었죠?
영원히 제 교향곡이네요.
지금 싸움 나면은 녹턴 궁 날라오죠? 까비. 아, 녹턴 궁 너무 빨리 켰어. 이러면 집 갑시다. 시야석도 나왔으니까. 지금 공허충 사십 초죠? 그리고 녹턴도 위로 뻗어나간다고 하니까 미리 가서 와드 박아요.
제 고향을 보물섬
상대방 서포터 이거 아무런 의미 없죠. 미포 노마나라서 루시안 다이브 안되고, 이럴 때 미드에다 힘 먼저 주거나 top에다 힘 먼저 주면 돼요. 시야 따면서.
사랑의 움직임으로
저거 다이브 안돼요. 이런 식으로 힘 먼저 줘요.
인생은 아름다운 한 편의 시랍니다.
걱정 마세요.
학살 중
힐 쓰고 힐.
다들 못하는 말이 있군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알레그로.
집 찍으십시다. 와드 세 개 다 깔아서 방금은 카오스 궁을 썼고 이번엔 녹턴 궁 안 쓴 거거든요. 이거는 bottom 갑시다. 이번엔 다이브 당해요. 이번에 녹턴 궁 있기 때문에 아마 위에 삼 대 삼 이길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bottom dive만 봐주면 돼요. 항상 있으면서 라인 복귀, 이동속도 빨라지니까. 여기 그랩 조심.
잘못된 음표 하나는 즐거운 무대를
오케이, 방 빠졌고. 이러면 이제 와드 지웁시다. 우리 블루 쪽에도 와드 하나 박은 거 같죠? 쓰레쉬가 좀 깊숙하게 들어왔으니까 엄청 거슬리게 해요, 상대방 입장에서.
오스티나티.
미포한테도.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미쳐 날
이제 Q 세 개 찍었으니까 W 찍어줘요. 그리고 소나 궁은 수비적으로 쓰는 게 좋아요. 이제 헬리아 떠서 피음량 오질 거고, 그 다음 템 제가 구원 간다고 했죠, 카서스 때문에. 핵심은 뭐냐면 이거부터 가는 거야. 이거 금지된 우상.
연습 완벽하면 안 돼요.
여기에 힐량이랑 보호막량 올라가요. 여기 와드라고 콜해주고, 아까 쓰레쉬 들어왔으니까 저기 렌즈 돌리면서 가봅시다. 이 녹턴이랑 먼저 가요.
관중이 기뻐하는 모습 언제나 뿌듯.
저기다가 핑크 박았다는 거는 뒤에 카서스 왔을 가능성 되게 높죠. 그래서 천천히 천천히. 카서스 왔어. 서포템은 꿈 가지고요.
다음 무대를 위한 준비인걸요.
와드 다 지우고. 지금부터는 이제 mana 안 부족하단 말이에요. W 막 써요. 이제 평캔할 생각하면 안 돼. 그리고 궁은 앞라인 들어오는 거에다 쓰는 게 좋아요. 이니시 걸지 말고. 사거리가 은근 짧으니까. 안 보면서 그랩 빼주고. 그랩 뺐으니까 루시안이 앞대시 할 수 있죠. 방금 앞대시 각이었는데 그랩 엄청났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좋아요.
학살 중
W shield.
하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방금은 쓰레쉬가 멍청하죠. 라인전 잘하려면 뭘 잘해야 되냐면 그랩 카운팅을 잘해야 돼요. 상대방이 그랩이 없네? 그때 딜교환하는 거야. 지금은 살아있는 사람이 녹턴밖에 없죠. 그래서 녹턴 쪽에 붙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 레드 방금 살렸다. 그러면 이제 전령 칠 수도 있거든요. 한번 슬쩍 가봐요. 쓰레쉬 노려주는 게 좋겠죠. 부시에 숨어가지고. 이 게임 이제 라인전 끝나면 어디 게임 할 건지를 생각을 해봐요. 소나는 한타가 좋고 원딜 미드가 잘 크면 한타를 하는 게 좋거든요. 근데 우리는 사이드 하면 카오스 궁 맞고 죽고 우리 원딜이 잘 컸기 때문에 이 판은 한타 하는 게 좋아요. 오브젝트 싸움.
포르티시오,
방금도 평캔. 오브젝트 같은 거 먹을 땐 평캔이 좋아요.
포르티아노.
그리고 이제 라인전 끝나면 무슨 생각을 하셔야 되냐면, 소나는 파워 코드 개념이 Q는 추가 데미지, W는 상대방한테 탈진 건다고 생각하면 되고 E는 상대방이 느려지게 만든다고 생각하면 되거든요. 근데 데미지는 상관없고 웬만해서 W 파워 코드를 쓰는 게 무조건 좋아요, 한타 할 때. 그리고 상대방을 추격할 때는 E 파워 코드를 때려주는 게 좋아요. 지금 쓰레쉬가 여기다가 턴을 썼는데 집을 안 갔죠? 그럼 우리는 한 턴 더 쓸 수 있는 거야. 쟤네가 용을 포기하고 와드를 박았다면 한 턴 더 못 했을 텐데 지금 한 턴 더 할 수 있죠. 쟤네가 너무 무리하는데? 그리고 트타 위치 보고 들어간 거예요. 트타가 살짝 여기서 보였었어. 지금 보시면 헬리아 개사기야. 어시 먹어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잔혹한 세상을
어차피 먹는 거긴 한데 이러면 진 보고 백핑 찍고 bottom 가라고 콜해요, 빨리. 어차피 먹은 거 확정이라. 지금 보면 계속 제가 오브젝트 먹을 때마다 평큐평 하는 디테일 살리는 거 보여요? 이런 걸로 연습하면 좋아요. 여유 있을 때는 평큐평 하는 거야. 이 쓰레쉬는 데튜브 좀 봐야겠다. 무슨 아직도 워모그를 가고 있네. 게임 끝날 때까지 못 띄우겠다 이거.
겁먹으세요.
지금 미포 마나 없죠?
이게 진짜 시예요. 앙콜, 앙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더블 트리플 킬.
까비. 지금 value 보이죠? 소나 value. 이거 그냥 궁 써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캐리. 그러니까 라인전 약한 거를 이겼죠?
It's hard to breathe, but that's alright. Hush.